오늘 처음이죠? 총도 없죠? 근데 세 번 만에 완벽한 모습 나오잖아요, 그죠? 십오만 원에 그냥 한번 가볼까? 갔지요? 이제 이 사람은 평생 십오만 원짜리. 다시 전화 왔을 때 이제 여러분하고는 어떤 관계가 될까요? 긍정관계가. 무슨 의도일까요? 돈 깎자는 얘기밖에 더 있어요.
실리콘이 넘쳤을 때 이제 수정하는 방법입니다.
운동을 가지고 자세만 딱 잡아봅니다. 지금 각도가 벌써 이런 거예요. 이 각도가 평면이 같은 라인을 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겨냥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아, 아, 둘.
이거는 균일하게 안 굳어집니다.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해요. 이게 지금 틀린 거잖아요. 내가 이 단면이 중요한데 전부 다들 여기서부터 시작하려니까 이 면이 어떻게 알겠냐고요. 넘친 요 부분부터 하면 이 면적이 맞아지잖아요. 근데 굳이 여기서부터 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어, 이제 거기서 이제 빈통이 누워버렸어요.
네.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 보통의 경우에 지금 여기 위에를 자꾸 누르거나 이렇게 밑을 누르면 각이 너무 생기고 하는데, 가운데 힘을 이렇게 살며시 줘버리면은 각도 안 생기고 편안하고 힘은 그렇게 많이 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누르는 힘이 조금이라도 발생하면 어떻게 돼요? 안을 파는 현상이 생겨요.
음.
됐어요. 거기까지만. 뭐 별 문제가 없죠.
이야, 네, 깨끗해졌습니다.
자, 그런데 각 사람마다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해보면. 오, 떴어요 지금? 됐어. 갈수록 이분, 이분은 안 풀려고 힘을 주는데 풀린 만큼은 어떻게 알겠냐고, 그죠?
네.
그러니까 조금 더 힘을 줄 수밖에 없게 되는 이런 상황이 생기죠. 힘의 변화가 생기면 안 된다, 그죠? 이거를 천천히 이렇게 가는 게 요 정도 느꼈으면 그냥 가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우와. <laughs>
힘의 변화가 안 생겨야 되잖아요. 뭐 이렇게 하면 간단한 거잖아요. 순식간에 이 힘의 변화가 안 생겨야 되잖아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실리콘을 쏘고 망친 부분을 실리콘 헤라를 통해서 이제 수정을 하는데, 저렇게 이제 사용하는 실리콘 뒷부분을 사용해서 지금 간단하게 수정하는 법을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이 각이 유지가 돼 이 면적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거는 절대로 안 돼. 이 각, 이거는 의미가 없는 동작이에요, 그죠? 음, 그러면은 지금 왜 위에가 이렇게 됐을까요? 위에가 깨끗하지가 않죠? 이게 바로 이분이 힘이 밑으로만 많이 갔다면 위에는 깔끔하게 정리가 안 돼. 아유, 손에 묻어 얼굴에 지금 화장하고 있잖아요, 지금.
어, 어이구야. 지금 긴장하셔서 손에 실리콘이 묻었는데 얼굴을 만지셔서 실리콘이 얼굴에 묻었습니다. 그다음에 물티슈 얼굴에 좀 묻으셨어요? 어허이.
지금도 그 각이 안 맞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막 싸놨어요.
이거만 알면 이게 지금 이 각도만 하면 이 원리가 똑같잖아요, 그죠? 이대로만 가면 아무 문제 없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걷어낼 때도 이 부분을 사용하십니다.
이제, 이제 안 이제 정말 중요한
자, 뒤에서 커피 준비하느라 제가 이 부분을 촬영을 못했는데, 잔량이라는 거는 속도에 맞는 악력, 한마디로 운전할 때를 생각해야 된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우리가 멈춰야 될 지점이면 운전하고 갈 때 이렇게 가다가 우리가 갑자기 빵 쓰면 쏠림 현상이 일어난다.
방향이잖아요. 그럼 완전 이렇게 내가 그 계속 돌아갈 수밖에 없어.
그리고 여기서 출발할 때도 갑자기 이렇게 가면 또 안 된다라는 것이다.
그럼 그만큼 내가 압력을 지금 안 나와 있죠.
여기서 가다가 서서히 멈추고 서서히 출발하는 게 바로 이 속도에 맞는 악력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또 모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이것을 여기 봤다면 내가 보면 각 나오잖아요.
그리고 그게 잔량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고, 여기서 우리가 이제 멈춰야 할 때 이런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죠.
이 사람을 그러다가 거의 없어요.
이런데 실리콘을 쏘고 이렇게 가서 멈추고 이렇게 가서 멈추고 이런 거를 지금 설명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에 이 양 자체를 이해하는 자, 다시 한번 더 보시자면 결국은 내 손에 달린 거는 내가 실리콘에 끌려가기 시작하면 답이 없는 거예요. 가다가 서다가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뭐가 문제예요? 넘치고 모자라고만 남았지. 한 번씩만 하시는데 지금 요게 지금 아닌 거예요. 짧게 가다가 서는 걸로 잠깐 이게 모자라는 생각을 해요. 짧아도 길어도 내가 원하는 자리에 서서히 속도를 줄일 수 있는 거지, 짧게 딱 서고 서고 이 자체가 아닌 거예요. 지금도 급정거 비슷해요. 서야 될 자리에.
속도 조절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급정거 비슷하게 지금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 자, 그 상태가 지금 그대로 이 부분을 그렇게 빨리 하면은 일에 끌려가다 보면 체력이 어디 맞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가다가 서서히 멈추고 또 쭉 가다가 서서히 멈추고, 이런 악력의 조절, 속도에 맞는 악력, 이런 거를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좀 속도에 맞게 내가 살 줄여봐. 됐어요. 서서 가만히 있어도 괜찮죠, 그죠? 그리고 다시 출발하고 가요.
네.
넘치고 말고 문제 말고는 중간에 선 흔적은 없잖아요, 그죠? 그럼 끝난 거 됐어요.
음...
그래서 각 사람마다 불편한 걸 내가 다 고쳐드릴 테니까. 양의 문제는 괜찮아요. 지금 잠깐만, 잠깐. 지금 이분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 오른손이 이렇게 막 죽기 살기로 잡고 있는 거예요. 네. 좀 더 편안해져야 돼요. 그러면 양이 좀 더 예민해. 요런 거 안 되고 서요. 가다가 서는 연습이니까. 섰을 때는 이제 악셀을 밟으면 안 되죠. 안 나오잖아요. 이제 또 출발해 보라고. 그러면 이제 요 흔적이 그렇게 없는 거죠. 그죠? 오늘 처음이죠. 총도 없죠. 근데 세 번 만에 완벽한 모습 나오잖아요. 그죠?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배운 실리콘이 앞으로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유용하고 내가 든든할지 아직은 감을 못 잡으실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실리콘 마감은 정말 중요하죠. 그죠? 고객 만족을 주려면. 그런데 잘 쏘는 사람을 구할 수가 없어요. 인테리어 하신 분 아까 실리콘 잘 쏘는 사람 어디 잘 구하시던가요?
잘 없어요.
못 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 들어보세요.
와.
저분이 인테리어업을 하시는데 실리콘 쏘는 사람을 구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왜 구하기 어려울까요? 이유는 뭐냐면 우리한테 만약에 어떤 인테리어업자나 실내 건축업자가 와서 아, 우리 현장에 오늘 실리콘 하루 좀 해주실 분 안 계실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리 속으로 뭐라는 줄 알아요? 이 철없는 놈 봤나? 임마 내가 니한테 하루 일당 받고 일당팔이 할 사람으로 보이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빠 죽겠는데 사장이 그 일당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받고 하루 종일 애를 그렇게 안 보내요. 그러면 우리나 이게 유리집 아들은 기술 좋으면서 안 하느냐? 그게 아니고 견적 얼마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견적 내고 가는 사람이 일당팔이로 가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런 인테리어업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실리콘 잘 쏘는 사람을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 서울에서 스물여덟 살짜리 친구가 군대 갔다 오고 또 뭐 대학 졸업하고 뭐가 이게 취업도 만만치 않고 그래서 실리콘하고 방충망을 배우러 왔었어요. 하루 배우고 나니까 뭔가 돈벌이를 해야 되잖아요, 얘가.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떻게 방법을 그놈 특이하게 했더라고. 밴드라는 게 있다고 그러대요. 밴드에다가 올리면서 아주 정직하게 이야기한 거죠. 이제 막 배웠으니까 아직 미숙하지만 불러만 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올렸던 거예요. 이 업자 저 업자들 막 사람 구하기 어려운데 막 부르더래요. 가보니까 이거 난리가 난 거예요. 야, 나는 이십 년을 해도 이게 안 되는데 너는 스물여덟밖에 안 되고 건축 경험도 전혀 없는 네가 어떻게 실리콘을 이렇게 잘 쏘냐고. 가는 데마다 칭찬을 막 이렇게 하는데 요즘 정말 <laughs> 살맛 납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문자가 왔길래 제가 뭐라 하겠어요. 잘 됐다, 열심히 해라. 그 다음 주에 어떤 일이 생긴 줄 알아요? 선생님, 어떤 소장님이 제안이 와서 오 대오 동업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좀 수상하잖아요. 그래 할 수 없이 내가 전화를 했어요. 오 대오 동업이 무슨 얘기냐. 그러면 그 사람은 소장은 일 안 하고 니한테 일만 주고 지는 놀고 먹고 오 대오냐. 그러니까 얘가 대뜸 하는 말이야. 아, 선생님 그럼 제가 너무 힘들어서 안 되죠. 그분이 원래 실리콘만 전문으로 하는 다니시는 분인데 오 대오 동업 제안이 와서 동업하기로 했다.
실력을 인정받아서
결국은 아, 이런 놈을 놓치기가 어려운데 만약에 칠 대 삼, 육 대 사 얄팍하게 얘기했다면 가버리면 다시 못 잡아 얘를. 그게 여러분들이 지금 실력이 될 거예요. 현장에서 여러분들 쏘는 모습만 보면 기술자들은 다 알아요. 보는 눈은 백단이 돼가지고. 그럴 때 여러분들 절대 일당팔이로 팔려가지 마시라고 하는 얘기예요.
이제 상황별로 이제 실리콘을 쏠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세팅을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눕혀 있던 수평을 지금까지 이제 교육을 했다면 이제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도록 지금 교육을 하려고 이제 세팅을 했습니다.
무릎을 불에서 내려가는데 팔꿈치가 먼저 대는 거라니까 더 못 내려가잖아요. 네. 가운데로 내려가면 아무 문제가 없을 때 이렇게 오므리니까 여기가 지금 다 이런 걸 몸이 먼저 아는 거예요. 작업하기 편한 자세는 이게 지금 부딪히는 데가 없어야 되니까 좀 넓게 벌려서 가면 그만인 거예요. 그렇지. 그, 그 속도로. 오, 됐어요. 잘했네요. 별 문제 없지요?
오,
처음 만지는 사람이 이 내려가는 동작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는 내가 뭐라 그랬어요? 아주 잘했어요. 부족한 거보다 낫잖아요. 이게 보험 처리하면 안 될 게 뭐가 있어요, 이거? 감 좀 왔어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 번만 더. 교육 중에 제일 반가운 말이 이 말이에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때가 제일 좋은 말. 이제 마음 놓고 해요.
실리콘 경력이 어떻게 돼요?
오늘 처음입니다.
그래서 잘못 나와도 괜찮아요. 진행 자세만 보면. 진행 좋고. 여기서 또 한 가지 불편한 걸 하나씩만 더. 중요한 거는 총의 각도였죠. 그러다 보니까 그걸 너무 의식한 나머지 본인이 알지도 못하는 문제가 발생한 건데, 각을 유지하려고 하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내가 가만히 그저 공짜로 이렇게 각이 만들어졌죠. 못 내려가니까 이때부터 내가 앉아주면 될 것을 처음부터 이렇게 앉아서 가려니까 이 하체가 얼마나 불편해졌을까. 그러니까 속도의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공짜죠, 그죠? 공짜 안 되는 여기만 잠깐 앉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손가락만 쓰면 나오기 시작하면 그럼 그대로 따라만 이렇게 내려가면 내가 진행이 뭐가 문제가 있냐 이거죠. 이렇게 편안하게 하는 거예요.
촬영할 때 놓친 부분이 있었는데 앉을 때는 다리를 벌려서 앉으라고 합니다.
이게 진행이 안 좋아요. 중간중간에서 조금 조금 서죠, 그죠? 이게 왜 나온 현상이냐? 실리콘 작업을 할 때 여러분들은 이 실리콘 결과물에 꼽혀 있다 보니까 이게 잘 쏠라고 자꾸 가까이 가면 좋은 줄 알아요. 지금 가다가 요만큼 가다가 요만큼 이런 현상이 왜 생기냐면 이 거리가 안 맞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여기까지 가까이 가서 붙으면 이제 이, 이 앉으려고 이게 나를 밀기 시작해. 그래서 떨어져서 이 거리 이상을 내가 가서 손가락만 작용을 하면 전혀 방해를 안 받아요. 쭉 가요 그냥. 이제 여기까지 진행이 괜찮아요. 지금 난 내용을 안 받아. 이렇게 방해를 안 받아야 되는 거죠.
음,
요것만 문제네, 그죠? 그러면 본인은 이건 나중에 고치겠죠, 그죠? 그래서 나머지는 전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어, 지금 조금 기우뚱기우뚱 하는 모습이 왜 생길까? 아직은 내 생각에 여기 밀착을 시켜야 되는 걸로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봐야 노즐만 닳고 오므라들고 타고 내려오듯이 한 번 더. 지금 진행처럼 이렇게 좀 편안해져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직도 그게 십 퍼센트 남아있는 게 좀 밀착을 시켜가겠다 하는 생각이에요.
음.
지금보다 딱 두 배만 빠르게 가보면 돼. 결과 생각하지 말고.
아, 예.
됐어요. 지금하고 좀 전에 느리게 한 거하고 뭐가 차이가 났어요? 이게 훨씬 편하잖아요?
네, 편합니다.
한 번 더. 손이 살짝 눕잖아요. 됐어요. 거기까지. 시작점 이거는 이건 안 돼요. 왜냐하면 모서리 같으면 빈통으로 이 보험 처리가 어려워요. 좀 여러분들이 예민해야 되는 거예요.
음, 모서리 쪽은 음,
아, 시작점은
그렇게 그렇게 편안하게 진행하면 그럼 잘못될 수도 있겠죠. 잘 나오네. 근데 금방 달아버려요. 자, 다음 분. 지금은 조금 나았는데 시작점이라면 네. 곤란하다 그랬죠. 네. 중간에는 뭐 어떤 사고가 나도 되는데 시작점은 예민할 수밖에 없는
이쪽 부분은 벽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정하기가 좀 힘들다고 합니다.
기준으로.
좋아.
나머지는 감각 잡아가면 돼요. 이 보세요. 양의 문제는 금방 본인이 해결하잖아요. 지금은 이야기만 해주면.
이렇게 어, 예쁩니다.
이렇게 내려가 보면 이게 손잡이가 닿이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간다면 지금 여기 말이 되겠어요? 이거? 각도 변화가 이만큼 생겼는데 말이 되겠냐고. 더군다나 아까 우리가 이야기한 잔량이라는 개념도 몰랐을 것이고, 그러니 모서리가 잘 될 리가 없죠. 자, 그러면 이걸 해결하는 방법으로는 내려가면서 이 닿이는 부분만 비틀면서 짜면은 무조건 내려가게 하겠죠, 그죠? 근데 이 고수들도 숙련된 사람 절대 이런 동작을 안 해요. 왜냐하면 이건 숙련도가 좀 필요한데 만약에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수정하기가 너무 어려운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아니고 삼각 꼭지점이든 모서리는 모서리에서부터 출발하면 그만이잖아요. 이렇게 저기 뭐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가면 되고 이렇게 가면 아무 문제 없는 거죠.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올라가는 건 어디까지 올라가면 될까요? 편안한 위치. 오, 어떻게 알았어요? 이 동작은 내려오는 거와 만나야 되잖아요. 그 만난 자리는 반드시 어떤 흔적이나 이런 게 있죠. 그걸 손봐야 되죠. 그 손볼 위치가 높으면 좋아요, 낮으면 좋아요, 여기가 편해요. 어차피 어디서 만나도 한 번은 만날 건데, 이런 항상 내가 편한 대로 하면 장땡인 거예요. 그 다음에 올라가는 자세는 요렇게 하는 파지법이 있고 요렇게 잡는 게 있겠죠, 그죠? 자, 요 두 가지 차이점을 보면 이렇게 잡는 거는 내가 악력 주기가 익숙해져 있어요, 그죠? 그래서 올라가면 이 각도 유지가 최대한 올라가면 내 눈높이, 얼굴 높이 정도까지 될 거예요. 네. 그럼 이렇게 잡으면 그거보다는 좀 더 올라갈 수는 있겠죠. 더 높으면 어떻게 해요? 못 가지요. 어차피 만나야 될 거. 내가 익숙한 대로 하면 결과만 최고 나오면 되지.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뭐 이 정도면 뭐, 뭐.
오, 잘했는데.
네. 잘했어요.
이야.
잘했어요. 더 이상 뭐가 필요해요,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식이 뭡니까? 실리콘은 어려워서 십 년이 돼도 안 돼가지고 결국 포기하고 돈 들여가 사람 쓰는 게 실리콘으로 알고 있잖아요. 오늘 해보니까 과연 그렇던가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원리만 알면. 그래서 아까 잔량이라는 개념을 제가 뭐라고 그랬던가요? 결과물만 보면 잔여분의 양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용법에서는 그렇게 해가지고 평생 그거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속도에 맞는 악력이라고 실리콘 양이라는 개념으로 바꿨듯이 연결은 만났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잔량 해소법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결국 실리콘은 뭐든가요? 양의 문제 아니던가요? 그럼 이 양의 문제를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막 그냥 만났다 어떻게 하고 거기서 나오는 부작용 해결이 안 되잖아요. 양의 차이를 최소화시켜주는 작업이 먼저였듯이 만났을 때까지 잔량이 조금 있을 거예요, 그죠? 그 양을 어떻게 해소시키느냐, 이렇게 이해를 하고 답을 찾으면 너무 쉬워지는데, 그 말이 결국은 여기서 예상 연결 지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했을 때 여러분들 생각에 여기서 더 가면 안 될 것 같잖아요, 만났으니까. 그게 아니에요. 처음으로 돌아 총의 각도를 우리가 역으로 이용을 해보면 총의 각이 살짝 누웠을 때 양이 많아진 거 처음에 봤죠. 그러면 만나러 올 때까지는 구십 도로 왔다 만나서부터 살짝만 눕혀서 계속 그대로 진행하면 이 앞에 양이 살짝 얇게 발릴까요, 안 발릴까요? 한쪽으로 이렇게 지금 진행을 이렇게 해서 왔어요. 자, 여기서 다시 오는 방법까지 만난다고 해서 이렇게 딱 만나고 나니까 지금 거의 현장에서 대부분 평생을 그 두 가지 방법을 하고 있죠. 말도 안 되는 이렇게 파는 놈이 없나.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이게 겁나니까 여기서 지금 찍 하고 요 침찍 바르고 맞잖아요.
아, 잘 봤습니다.
그래서 이 잔량이 여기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만나러 왔어요, 그죠? 지금 양이 있죠?
네.
여기서 지금 살짝만 눕혀서 그대로 진행을 하면은 다 금방 소멸이 돼서 다 덮이는 게 보일 거예요, 그죠?
아.
다 이제 덮였죠? 어떻게 끝났어요? 이렇게 끝나죠? 그런데 이게 양이 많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길게 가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잔량이라는 개념을 여기다 또 적용을 해보면 이제는 조금밖에 없죠. 그럼 조금만 가면 금방 다 소멸돼 여기서 막 끝나버린 거죠. 이건 뭐예요? 흔적만 남은 거잖아요. 그때 우리가 강력한 무기를 써서 슬며시 스쳐주면은 아무 문제가 없잖아요. 그런데 굳이 여기서 어떻게 만났다고 끝나려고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총을 빼는 타이밍이 언제겠어요? 잔량이 다 소멸된 뒤 내 눈으로 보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 각도로는 절대로 안 묻어요, 여기. 자, 그러니까 이제 그걸 결국 보면 이렇게 해서 만났잖아요, 그죠? 이 각도 살짝 높여서 진행을 하면 벌써 다 소멸됐잖아요. 여기 없잖아요, 그죠? 여기는 아무리 가도 안 묻어요.
무조건 지켜줘야 되니까 그게.
그러니까 여기서 굳이 이렇게 파고 끝내려고 하니까 걷어내는 동작밖에 더 나오겠냐고. 이 바탕에 여러분들은 이제 남부럽지 않게 부러움을 사게 되고 그 요청을 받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마지막 교육 때 하는 얘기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의뢰를 받고 욕실에 실리콘 작업을 했어요. 그러면 그 집 주인이 만약에 실내 건축 관련된 사람이라고 치면 당장 실리콘부터 눈에 보이겠죠. 이때까지 실리콘 잘하는 사람 구하려도 못 구했는데, 어, 이거 누가 쌌어 이거? 이 사람 연락 어떻게 되냐고 하겠죠, 그죠? 그렇게 연락이 올 거예요. 왔을 때 여러분들이 절대 일당팔이 하지 말라고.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전화 왔을 때 뭐라고 할까요? 아, 실리콘 오늘 집에 와보니까 참 잘 쏘셨는데 실력 좋으신데 우리 현장에 지금 한 서너 시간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은데 라고 서두를 깔는 게 보통 구십 퍼센트 이상일 거예요. 무슨 의도일까요? 돈 깎자는 얘기밖에 더 있어요. 그래서 절대 그렇게 팔려다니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기 가치를 자기가 스스로 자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실력이면은 주변에 나가보면 샤시 유리한 애들 말고는 여러분들 따라올 사람 없을 거예요. 그리고 또 누가 하더라도 똑같다고 그랬죠. 그러면 최상인데 왜 굳이 그 팔려다니는 일을 하지 마시고 잠깐을 가도 하루인 거예요. 꼭 일당으로 가려면 그 최소한 남들 받는 만큼을 시간 나오면 그냥 가주는 거예요. 아쉬워서 내가 가는 게 아니고 가주는 거예요. 튕겨보세요. 어떤 일이 생기는가. 회유를 하고 부르려고 할 거예요. 저 인테리어 하신 분 있잖아요. 저 인테리어 하신 분 있잖아요. 그 사람인데 그 놔두겠어요. 어떻게든지 달래고 꼬셔갖고 내가 작업을 해야 결과가 좋아지는데 십오만 원에 그냥 한번 가볼까? 갔지요? 이제 이 사람은 평생 십오만 원짜리. 정말이에요. 이게 실전입니다. 다시 전화 왔을 때 이제 여러분하고는 어떤 관계가 될까요? 긍정관계가 돼요. 아이씨, 뭐 저번에 내가 속여서 그 사람 십오만 원에 했잖아요. 자꾸 이렇게 나가면 여러분들은 결국 지게 돼 있어요. 보통 요 정도까지 하고만 하면 여러분도 그렇고 나한테 교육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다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을 해보세요 하면 이제 질문보다는 벌써 자신감이 꽉 차가지고 이제는 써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얘기 나옵니다. 집에 돌아가서 열심히 연습을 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고, 여러분들 지금 같은 심정 비슷하죠? 연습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내가 얼마든지 권장을 하겠는데 전혀 도움이 아니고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이걸 아시라고. 그래서 이제 운전을 처음 해보고 차를 안 다뤄본 사람이 시동을 걸고 막 이렇게 기능을 해보려고 하면 어디서 합니까? 도로에서 못하고 빈 공터에서 하지요. 저 빈 공터에서 이렇게 하면 막 악셀도 벅벅, 브레이크도 그렇고 코너링도 그렇고 다 서툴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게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면허증을 따잖아요. 면허증 딴 사람이 어떤 사람은 막 바짝 긴장을 해가지고도 도로 나가봅니다. 그러면은 아주 발발발발 막 힘이 들어가고 떨면서라도 하루를 운전하고, 그러다 보면 살짝 접촉도 있을 수 있고, 하룻밤만 지나면 어떻게 되던가요? 어제하고 똑같던가요? 어제보다 훨씬 여유롭게 지금 가고 있죠. 삼 일만 지나면 어떻게 되던가요? 자연스럽게 운전하고 있죠. 그런데 면허증 딴 사람이 또 이제 열심히 성실하게 해볼 거라고 빈 공터에서 석 달을 연습을 했어요. 이 사람이 또 도로로 이제 한번 나가보려고 준비 다 됐다고 이제 나오면 또 어때요? 아까 걔하고 뭐가 다르냐고. 처음 하루는 또 바짝 긴장을 해도 돌발이 나오지 않을까, 뭐 받치지 않을까, 모든 긴장 속에서 하루 이틀은 똑같은 과정을 해야 될 것이고, 또 빈 공터라는 것은 경계심 일도 없는 상황에서 또 좋지 않은 옛날 습관 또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에요. 아무 도움이 안 돼요. 근데 여러분들 오늘 나오는 정도를 보면은 어쩌다가 조금 넘칠 수도 있고 모자랄 수도 있겠죠, 그죠? 그건 접촉사고 잠깐 나는 거 당연한 거예요. 근데 현장이라면 한번 그게 그렇게 긴장감 없이 여러분들 작업했을 것 같아요. 오늘 배운 걸 최대한 활용하고 나름대로 해보려다가 잠깐 실수 나오면 그 대처법을 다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어느새 그 단계 단계를 넘어서 내공이 쌓여서 이제 한 이, 삼 일만 지나면 자유롭게 남들처럼 실리콘을 막 쏘고 막 그냥 예술가가 되는 거예요.